안녕하세요. 코린이티비의 코린입니다. 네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해주시면 큰 힘이 되니깐요. 어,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뭐 제가 볼 때는 그냥 비트코인은 잠잠하게 있는 상태인 것 같고, 어, 또, 또 솔라나, 솔라나가 좀 올라오고 있고요. 자, 이제 하루 남았죠. 네, 십오 일에 이제 입출금도 닫았고, 일단 업데이트 할 거잖아. 네, 이캐시. 네, 업데이트 할 건데, 아, 제가 볼 때마다 얘네는 오천 원으로 단주 장난만 치고 있고, 진짜 이 업데이트 내용이 별게 아니다 싶으면은 조금 물량을 정리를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, 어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거 뭐 너무 지금 미래의 그 시세를 다 끌어다 쓴 건지, 아니 뭐 쭉쭉 치고 나가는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, 어, 너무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요날 이 그 rebranding 되고 나서 삼십 퍼센트 이상 뭐 시원하게 쏴준 적이 없어요. 뭐 최대한 많이 쏴봤자 한 이십 퍼센트 정도, 네, 쏘던, 쐈던 것 같은데, 어, 이거는 조금 아니지 않나. 어? 실제로 진짜 호재가 있으면은 그래도 최소 한 삼십 퍼센트는 쏜 다음에 시세를 좀 유지를 해주는, 어, 그런 흐름을 보여줘야 되는데, 얘가 좀 시총이 무거워서 그런지 좀 둔하죠. 네, 둔하고, 그리고 이게 지금 물량이 너무 많은 것 같아. 예, 빨리 뭐 staking을 도입을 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은데, 아발란체가 뭐 안 들어온다는 소리도 있고 뭐 그런데, 일단 확실하게는 나와 있는 게 없으니까 내일, 사실 이 정도 버텼으면은 내일 결과는 한번 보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. 네. 뭐 팔려면은 뭐 이렇게 좀 양봉 나올 때 조금씩 이제 물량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어, 더셨으면 될 것 같은데, 지금은 또 음봉이니까 조금 그렇죠. 네. 어쨌든 지금 요 뭐 영 점 이 원은 일단 진짜 깨면 안 되고요. 뭐 장기로 가져갈 때도 영 점 이는 진짜 안 건드려야 될 것 같고, 어, 그냥 약간 이 채널 안에 갇혔죠. <laughs> 근데 이 갇힌 거를 위로 뚫을지 아래 뚫을지, 네, 그거를, 어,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오일선을 뚫으면서 하방으로 이렇게 털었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올릴지, 아니면은 뭐 진짜 네트워크가 뭐 업그레이드가 괜찮다, 내용이 괜찮다는, 어, 그런 판단이 든다면 또 시장에서는 육십 일선을 뚫어주면서, 어, 영 점 삼까지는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는 쏴야죠. 뭐 좀 의미가 있는 업그레이드라고 한다면, 얘가 뭐 비트코인도 아니고, 음? 시가총액이 뭐 그렇게 막 큰 편도 아닌데, 작은 편도 아니지만 비트코인보다는 작으니까, 뭐 이 비트, 이더, 솔라나에 비해서는 좀 작죠. 어, 육십 일선은 좀 뚫으면서 뭐 영 점 삼까지 좀 시세를 줬으면 좋겠어요. 일단 근데 거래량이 지금 너무 없기 때문에 사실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네, 이 차트는 그냥 주포 형들이 마음대로 그려놓은 것 같고, 내일 이제 거래가 어, 어떻게 터지냐, 최소 일 조 이상은 좀 터져야, 어, 오천억도 이거 한번 이렇게 해먹고 약간 테스트하고 간 것 같고, 실제로 진짜 좀 세게 치고 오르려면 얘는 일조 정도는 들어와야 되거든요. 거래대금이 한 일조 이상은 터져야 조금 어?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나. 얘가 지금 시총이 아직도 사조일 거예요. 지금 사 점 오조입니다. 이게 그렇게 막 엄청 가벼운 그런 친구는 아니기 때문에 최소 일조는 들어와야 뭐 좀 시세가 뭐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어 나올 수가 있는데, 지금은 그냥 박스권에 갇힌 상태고, 그래도 요 기준봉, 네, 기준봉 시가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게 십오 일에는 이렇게 쐈다가 좀 조정을 줄 수도 있는데, 뭐 그게 진짜 뭐 <clears throat> 장기적으로 좋은 내용이라면 우상향을 할 수도 있으니까 어 그거는 좀 그날, 내일, 내일이죠. 내일 이제 내용을 좀 보고 판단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.